안녕하세요. 주식멘토 엄마개미입니다. 우리 제리 사랑방 여러분 잘 지내셨죠? 자, 요즘에 장이 조금 이제 이렇게 상행선을 보여서 여러분들 기분이 좋아지리라고 보는데요. 자, 주식은 언제나 대응입니다. 올라가기만 하지 않아요. 오르락 내리락. 주식을 하면서 가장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이, 우리는 항상 정상에 올라가면은 하산을 하지 않, 않고 싶어요. 좋은 풍경을 보기 위해서 계속 좋은 힘들게 힘들게 정상으로 올라갔어. 정상에 올라갔습니다. 이 정상에 올라갔는데 여기선 절대 내려오고 싶지 않아요. 그죠? 여기서 막 머무르고 싶어요. 더 위로 올라가면은 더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아, 아무것도 없는데, 그쵸? 자, 여기로 올라가려고 자꾸 가다 보면은 이 끝은 낭떠러지밖에 없는데 자꾸 위로 더 올라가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타고 올라갔어요. 이제 올라가다 내려다 골짜기도 만나고 올라가다 내려오다 골짜기도 만나고 이런 거를 반복을 계속 하고 있죠. 그런데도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들은 그냥 계속 이 위에만 가고 싶어 합니다. 이 위에만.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위로 올라가면은 내려오셔야 돼요. 내려오셔야 돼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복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요즘에 주식 보면 어때요? 자, 이렇게 올라갔던 것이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올라갔던 거 쭉 내려왔어요. 내려왔다가 이제 횡보하다가 살짝 살짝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요. 그죠? 자, 이 정도에 지금 와 있는 상태가 지금 보이고 있는데, 여기 딱 이제 부딪혔어요. 여기서 이제 부딪혔어. 그죠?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아무도 몰라요. 그죠? 대응입니다. 대응. 자, 그런데 이런 시점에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거 공부를 해야 되겠죠. 공부 안 하고 누군가가 추천을 해줬어. 누군가가 추천을 했어. 이렇게, 그죠? 나 이거 좋아. 이거 사. 그 추천을 한단 말이죠. 야, 이거 잘 가더라. 이거 되게 되게 잘 가. 이거. 야, 이거 좋아. 이거 덥석덥석 사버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여기서 그냥 물리게 돼요. 여기서. 여기가 뭐가 된다? 개미 무덤이 된다. 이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살 때는 항상 공부를 하시고 사야 돼요. 어떤 거. 자, 우리 초급에서는 많이 이야기를 했던 건데요. 재무 좋은 거, 그쵸? 다음 좋은 기업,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재무와 뭐가 있어요? 재무. 일단 재무도 좋고, 또 기업 좋은지, 그쵸? 기업 좋은지 봐야 되겠죠. 그리고 또 뭐, 뭐 있어야 돼요? 또 여기에 붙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수급, 그쵸? 또 뭐가 있어요? 여기에 차트, 그쵸? 여기에 차트가 좋다. 차트가 만들어진다.
이걸 보셔야 되겠죠? 자, 이걸 보고 한다면 이걸 보시면서 이게 아직 어? 큰 산이 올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올라갔다 뭐 갔는데 얘가 어? 오랫동안 얘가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얘가 어디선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다. 그쵸? 어, 여기로 올라가고 있네? 이런 거를 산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수익, 수익을 여러분들한테 갖다 줄까요? 아니면은 하락을 갖다 줄까요? 확률이, 확률적으로 몰라요. 아무도 그거는. 확률로 따질 수가 없죠. 이거, 이거를 봐서는. 이거를 봐서는 따질 수가 없고, 요 당시에, 요 당시에 뭐를 봐야 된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이 누군가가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보여야 되겠고요. 또 뭐가 보여야 되겠어요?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흐름이, 시장의 흐름이, 흐름이 상행인지 봐야겠죠. 만약에 주가는 내려갔어요. 시장의 흐름이 하행인데 이렇게 딱 이런 자리를 샀어. 그럼 얘도 내려갈 수가 있겠죠. 같이 내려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와 뭐 지수는 같이, 같이 흐름이죠. 같이 흐름이 같아요. 흐름이 같은데 지수가 내려가고 있는데 거기서 덥석대고 삼성전자 싸다고 샀어요. 지수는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내려갔는데 삼성전자도 같이 내려가. 어, 삼성전자 싸졌네. 지수는 근데 내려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사면 어떻게 돼? 이때 사면 쭉 내려가겠죠. 아, 같이 내려가는 거 같이. 타이밍, 타이밍을 놓치는 거죠. 타이밍을 잘못하는 거죠. 타이밍. 그죠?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셔야 되는데 이 타이밍을 잘못 맞춰가지고 어떻게 돼? 지수도 내려가고 주가도 내려가는데 같이 내려가면 안 되겠죠. 그럼 언제 산다? 주가도 내려갔다가 다시 이 주가가 다시 오르기 시작할 때 요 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요 자리에서 변곡의 자리에서. 제가 항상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어디라고 그랬어요? 이 변곡의 자리입니다. 변곡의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저는 엄마 개미예요. 엄마 개미. 자, 제가 아주 싹 잘하는 그런 전문가 내지는 또는 아주 그냥 퍼펙트하게 종목을 팍팍팍팍 추려내는 그런 전문가도 아니고 단 엄마 개미, 엄마 개미, 엄마 개미죠. 엄마 개미. 엄마 개미가 우리 자식들한테 애기 개미한테 이렇게 공부를 가르치는 그런 거예요. 와, 근데 어렵게 가르쳐요? 아니요, 절대 쉽게 가르쳐주죠. 이렇게 고점이 내려가다가 저점이 올라갈 때 사자. 요 자리. 근데 요 자리를 자, 근데 그 아무거나 보고 하면 또 안 되겠죠. 자, 기본적으로 기본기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초급 공부도 하고 중고급 공부를 강의를 해드리는 거죠. 그 강의는 그냥 밑, 기초 베이스예요. 기초 베이스 중고급은.
기초적으로 다 알고 나서, 자, 여러분 초등학교 들어가면 어때요? 초등학교 들어갈 때 기역, 니은, 가나 다 한글을 다 떼고 공부를 하죠. 그래야 거기에 국어, 사회, 역사, 과학 다 배울 수가 있어요. 그쵸? 그걸 다 배우고 나면 어때요? 중급 올라가면은 또 역사 중에서도 심도 있게 세계사도 들어가고, 그쵸? 생물도 들어가고 또 뭐가 들어가요? 화학도 들어가고 좀 더 고차, 고차원적인 게 더 올라가는 거예요. 똑같아요. 어, 주식을 못해, 나는 수익을 못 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전부 다 유치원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치원생. 저는 그 중에 누구다? 유치원생을 가리키는 유치원 선생님, 초등학교 들어가면 초등학교 가는 가리키는 선생님, 또는 중고급 강연은 중고급 선생님. 자, 그 다음부터 대학교를 가면은 어때요? 거기서는 이제 여러분끼리 토론도 하고 더 좋은 것도 볼 수도 있고 더 좋은 그런 거를 더 연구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때 가면은 여러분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대학반에 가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저희는 명예의 전당이란 곳이 있는데 그곳은 제가 이렇게 종목만 툭툭 던져줘도 알아서들 매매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렇다고 그분들 다 잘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공부하고 안 하면, 자, 학교 가면은 상하가 있죠. 일 등이 있으면 꼴찌가 있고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못하는 사람도 저희 반도 역시 있어요. 그래서 아침마다 요즘에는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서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데, 강의해드리면서 우리 사랑방에도 살짝 오늘 이거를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종목보다, 여기는 종목보다 와, 이게 왜 올라갔을까? 왜 고점이 낮아지다가 고점이 낮아지다가 이 저점이 높아지는 여거를 사야 될까? 고점이 낮아지다가, 그죠? 이 저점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그죠? 저점이 높아지는 거. 이거 저점이 높아지는 거는 와, 삐뚤빠뚤 내려갈 수 있어요. 이 저점이 높아진다고 그래서 일 차적으로 쫙 이렇게 가지는 않죠. 그죠? 이렇게 가다가 기간 조정도 있고, 기간 조정도 받을 수가 있고, 그죠? 기간, 기간 조정이죠. 이거는 길게 늘어지는 거는 올라가다 내려갔어. 이거는 가격 조정이네요. 그죠? 가격 조정. 그죠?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모습을 사라 했다고 저점이 높아진다, 제가 강의한 것처럼 또박또박 이렇게 가진 않습니다. 이런 주식은 없어요. 이런 건 없어. 정확, 정확히 유선대로 가는 건 없어요. 그죠? 여기 삐껴나기도 하고 여기 테이크도 주기도 하고 이런 거 있죠. 그죠? 그러면 얘가 선이 또 이렇게 또 바뀌어지겠죠? 그러면서 이 폭이 이렇게 또 바뀌어진다. 바뀌어지는 거죠. 이 폭의 채널도 변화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냥 대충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고 심도 있게 공부를 해봐야지만 이게 내 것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꾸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아침마다 제가 급등도 올려드리고 가는 거 드리는데, 자, 가는 거 드리는데 이걸 어쩌라고 고, 고민하지 마시고, 자, 얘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쭉쭉쭉쭉쭉 올라갈 때 제가 이거를 드리죠.
그 분봉 차트를 이렇게 돌려요. 근데 이미 올라갔는데 이걸 어쩌라고. 그러면 이 중에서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 중에서 뭐를 생각해야 될까? 분봉 차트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올라와 드렸어. 그러면 이 중에서 올랐다 내릴 때, 그쵸? 이 올랐다 내릴 때 이 반 정도 내려오면은 이제 여기서 뭔가가 또 하나 생기겠죠. 이 반 정도 내려오면은 아, 그러면은 어떤 선이 생길까? 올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게 하면서 요 선이 아마 생길 거예요. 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선. 이 선을 지지하면서 깨지지 않고 요거 다시 올라갈 때 밑에 거래량 터질 거예요. 거래량. 자, 누군가가 막 사고 있어. 그죠? 사고 있는 모습이 보일 때 이거를 사보는 겁니다. 샀어요. 사고 나서 이게 안 간다. 사고 났는데 사자마자 안 갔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야. 그럼 얘는 올라가는 척 하다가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럼 손절이에요. 근데 올라간다 멈칫 멈칫 막 올라가다 멈칫 멈칫해. 그럼 요거 반 한번 버리는 겁니다. 반. 자, 내가 세 개를 샀어. 내가 세 개를 샀다면은 여기서 한 개 정도 팔아먹어요. 막 올라가다 또 머뭇거리다 머뭇거렸어. 그럼 또 한 개를 팔아먹어요. 그죠? 또 하나를 팔아먹어. 그럼 하나 나간 하나가 남았죠. 이 하나는 언제? 끝까지 올라가. 그러면 얘가 상도 가고, 그쵸? 아니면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내 첫 판 시도 시점에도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럼 나는 이거를 내 본전에 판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는 그냥 냅두는 거야. 그럼 나는 세 개를 샀지만 내 수익은 두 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그걸 안 하죠. 올라가자마자 근데 얘가 힘있게 막 올라가고 있어요. 내가 올렸는데, 제가 올렸는데. 그러면 그때 얼른 사는 거예요. 달리는 말을 막 달리다가 얘가 갑자기 탁 돌아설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해요. 달리던 말이 막 신나게 말이 달려요. 달리다가 멈출 때는 속력이 죽겠죠. 자, 여러분 신나게 막 달리다가 스톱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콕 꼬꾸라지는 거예요. 자, 물론 주가도 막 가리, 가, 가, 가다가 갑자기 푹 할 때 있죠. 뭐 갑자기 악, 사회적인 악재가 떨어졌다면은 정말 우수수수수수 떨어집니다. 이거 한 번에. 제가 웃긴 얘기 드리면 제가 처음에 주식을 샀을 때 그때 당시에 그게 종목이 아마 초록뱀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초록뱀이었는데 신나게 샀어요. 막 이게 막 올라가던 게 신나게 올라가 샀는데 갑자기 얘가 뚜두두두두두 아주 그냥 엄청나게 떨어지는 거예요. 칠 퍼센트. 갑자기 칠 퍼센트 빵. 어, 이거 뭐지? 이랬는데 그 당시 뭐였냐면 울진 진도 상태인가? 울산 진도 상태. 아, 저기 울, 울산에 지진이 일어났다는 소식에 얘가 갑자기 뚝 떨어져요. 저 그때 순식간에 무서워서 다 팔았죠.
그랬더니 그게 갑자기 또 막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저 또 얼른 다 샀어요. 사가지고 돈 좀 먹고 위에서 팔았는데 이런 경험도 있어. 이렇게 푹. 근데 그거는 이제 대응의 영역이니까. 그쵸? 사회적인 악재, 갑자기 뭐 지진이 났다. 어머, 그 순간에 이게 수직 하강이 모든 게 다 수직 하강이더라. 빵! 자, 그럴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고는 얘는 가다가 한 번에 이렇게 서질 않으니까 올라가다가 이제 머뭇머뭇 머뭇 하다가 다시 올라가고 머뭇머뭇 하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우리는 브이아이가 걸리죠? 더 이상 못 올려. 여기서 끝. 기다렸다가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급등을 올리면 바로 사는 거 아닙니다. 바로 샀는데, 바로 샀는데 얘가 내려와. 바로 샀는데 바로 막 올라가서 바로 줘가 샀는데 얘가 내려온다. 그런 기다리고, 바로 샀는데 고고고고 올라간다. 계속 올라간다. 계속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거는 가져가 볼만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한다? 막 올라가다 머뭇거리면 반 팔고, 올라가다 머뭇거리면 반 팔고. 자, 그런데 여러분 물타기 하죠. 물타기 하지 마세요. 물타기. 자, 주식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한 주 샀어, 세 주 샀어. 어? 또 올라가네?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 올라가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거 하지 마세요. 또 내지는 올라갔는데 내려오네? 내려왔는데 샀다고 마이너스. 또 내려오는데 샀다고 마이너스. 내려오는데 샀는데 또 마이너스에서 원, 여기까지 내려와서 물 타서 수익 먹으려고 한다. 이거 하지 마세요. 얘가 영원히 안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한 매매예요. 이거 정말 물타기 하지 마세요. 물타기는 내가 자리를 모를 때, 정확히 모를 때 물타기 하는 거예요. 정확히 안다면 물타기를 안 합니다. 물타기 안 해요. 급등에서는. 뭐 이렇게 많이들 얘기하죠. 이렇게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어디 지지 여기까지 올라가면 조금 타고, 지지 올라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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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물타고 조금 타고, 그래서 여기서 빵 간다. 이거, 이거 하지 마세요. 성공도 할 수 있으나 어느 순간에 한 방에 그동안 번 거 한 방에 날아갑니다. 물타기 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그 자리가 오고 다시 오르기 시작하면서 뭐가 올 때, 수급이 들어올 때 제가 돈 들어옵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자, 돈 들어옵니다 했는데 돈이 들어왔는데 얘가 들어오고 나서 바로 올라갈까요? 돈은 들어와요. 돈은 들어오는데 위에 있는 거 누군가 그걸 자꾸 자꾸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나서 모아. 그죠? 돈이 자꾸 들어오는데 모아. 모으고 났으니 여기부터 여기까지 쫙 모았어. 이만큼 모아졌으니 얘를 이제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이게 올라야 될 거 아니야, 얘가. 그쵸? 얘가 올라야 되니까 이 돈이 올라가야 되겠죠. 여기서 모았던 것을 이렇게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내렸다가 올리고 반등할 때, 내렸다가 올리고 반등할 때, 그쵸? 요때 사는 거야, 요때.
아셨죠? 여기가 만약에 이 부분이 맥점이라고 하면은 맥점 밑으로 내려갔다가 맥점 위로 올라갈 때 삽니다. 오를 때 이거 힌트입니다. 이거 꼭 급등하시는 분들 꼭 살펴보세요. 지금 우리 제리 사랑방에는 급등하시는 분이 우리 사랑이님이죠? 아, 하늘이님이 잘 하시더라고요. 아, 십오 분 넘어갔다. 이게 십오 분 넘어가면 여러분 보기 힘들죠. 자, 십 분 단위로 일단 끊으려고 하는데 살짝 넘어갔습니다.